노아웃의 주자 만루를 만드는 야크스. 런앤히트에이는 위기고요. 저기 용성이 형님 저 김밥 사오신 거 네. 쳤습니다. 뒤로 가는 파울. 쳤습니다. 아, 뒤로 가는 끈질기게 변화구. 아, 아, 쳤습니다. 아, 위로 뜬 볼.
드림지 충전이야?
아, 드림즈 강원이요. 아, 끈... 또 쳤습니다. 또 파울. 아, 일곱 개째. 남진놀이, 남진놀이. 아, 우리 저 홍보이사님이 보고 있을 것 같아요. 또 파울 타고 또 쳤습니다. 아, 또 파울. 그래서 언제 끝날지. 이용규 더워지기 시작합니다. 아, 스윙! 결국 투수의 승리로 끝납니다.